예, 16단원에 들어갈 건 2차 방정식의 뜻과 해입니다. 2차 방정식의 뜻. 적으세요. 2차 방정식의 뜻과 해 이래 돼 있어. 2차 방정식의 뜻은 뭘까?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는 건 등식의 오른쪽에 있는 우변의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했을 때 X에 대한 2차식 이퀄 제로꼴이 되는 거. 그래서 어떻게 된단 말이야? 예를 들면 뭐 어떤 게 있을까? 예를 들면 이런 거겠죠. 뭐 2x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7 이퀄 제로. 뭐 때문에 2차 방정식이죠? 가장 차수가 높은 게 여기가 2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2차 방정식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2차 방정식의 일반형, 일반적인 형태는 뭘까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제로인데 여러분 보세요. A가 만일에 0이 돼버리면 이게 없어져 버리잖아. 그래 안 그래? A가 0이 되면 되겠어 안 되겠어? A가 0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적으세요. A가 0이 되어서는 안 되고 단 A, B, C는 무슨 수? 그냥 상수야. 일반적인 숫자가 된다. 이런 말이야. 오른쪽 보실래요? Ax의 제곱 bx 플러스 c라는 건 뭐라고 하냐면 2차식. Ax의 제곱 bx 플러스 c equal 제로, 제로가 붙으면 2차 방정식 이렇게 되는 거야. 2차 방정식. 자, 2차 방정식의 해야. 2차 방정식의 해. 2차 방정식의 해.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참이 되는 x값을 그 2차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라고 한다. 이 말이야. X equal k가 2차 방정식에 봐봐. 자, 설명 잘 들어. 2차 방정식의 해다 그렇게 하면 여기에다가 x에다가 k를 이거에 대입하면 성립한다. 적어봐. A k제곱 플러스 bk 플러스 c equal 제로가 성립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 2차 방정식을 풀었더니 x 값이 k가 된다라는 건 다시 대입할 수 있다. X에다가. 알겠습니까? 2차 방정식을 푼다라는 건 해를 모두 구하는 거. 하나만 구하면 안 돼. 모두 구하는 것을 2차 방정식을 푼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알겠죠? 2차 방정식. 그럼 봐라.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여기 봐라. 여기 설명 보세요. 2차 방정식의 해 x값이 1, 2, 3, 4일 때 2차 방정식이 참이 되는 x값을 찾아보자. 물론 오른쪽에 답이 있는데 선생님 이렇게 풀이할게요. 다시. X가 1일 때 봐봐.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은 자, 1 대입해보자. 1의 제곱 마이너스 5 플러스 6이잖아. 이거는 2가 되죠. 그래 안 그래? 2가 돼서 0이 돼 안 돼? 여기서 0이 되라 그랬잖아. 0. 0이 안 됐죠. 그럼 x equal 1은 해가 될까 안 될까? 해가 안 된다는 이야기야. 이해되죠? X equal 2일 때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은 얼마일까? 5x 플러스 6은 얼마일까? 자 보자. 6은 얼마일까? 2 집어넣으면 얼마지? 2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10 플러스 6이죠. 값은 얼마 돼버려? 이거 4고 6이니까 10이고 이거 0 되죠? 그래서 요거는 해가 된다라는 이야기야. X equal 3일 때는 어떨까? 3일 때. 자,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 3을 대입할게요. 9. 3 집어넣으면 15 플러스 6이잖아. 이 값 얼마 돼버려? 이거 0이 되죠. 그래서 3번도 뭐가 된다? 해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X equal 4일 때는 어떻게 될까? 4일 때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이잖아. 그러면 4, 16 마이너스 얼마죠? 4 집어넣으면 20 플러스 6이지. 0이 돼, 안 돼? 이 값이 얼마 돼버리죠? 2가 되죠. 이건 0이 아니야. 이건 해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방정식의 해라는 건, 요 방정식의 해는 뭐냐? 그럼 이렇게 딱 적어야 돼. 여러분 보세요. X는 2 또는 x는 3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X는 2 또는 x는 3이라고 정확히 적어주자. 이해되죠? 자, 개념 익히기 1번 한번 봅시다. 다음 등식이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면 동그라미, 아니면 x. 1번은 보니까 2차가 있어 없어? 정리하면 x 플러스 6 이퀄 제로가 되겠죠. 몇 차 방정식? 1차 방정식. 이건 2차 방정식은 아니야. 자, 이거 넘기자. X제곱 넘어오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 이퀄 제로잖아. 2차 방정식이 맞죠?
왜 플러스 1이 돼요?
여기 원래 플러스 1이었잖아요.
3번은 여기 x제곱과 x제곱이 어떻게 돼버려? 없어지지. 얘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4x는 0, 1차 방정식이죠. 2차 방정식은 아닙니다. 2번 다음 주어진 x값이 2차 방정식의 해이면 동그라미, 아니면 x를 하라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x가 마이너스 1일 때 해볼게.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대입하면 얼마 돼? 2차 방정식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는 0이 되나요? 안 되나요? 됩니까? 0이 되죠? 0이 되니까 얘는 해가 된다. 1 집어넣으면 얼마지? 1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는 0이 되질 않죠? 해가 아니야. 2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2의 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는 어떻게 됩니까? 0이 되죠? 0이 됩니다. 라는 이야기야. 다음 페이지. 자, 2차 방정식의 뜻, x에 대한 2차 방정식을 보기에서 모두 골라라 이랬죠. 기역은 보니까 아니죠. 1차밖에 안 되죠. 니은은 2차 방정식이 아니야. 뭐라고 적어야 돼? 적으세요. 2차식이죠. 그냥. 이꼴 제로가 없죠. 디귿 정리할게요. 3x제곱 마이너스 x는, 자, 칠판 보세요. x 플러스 1. 3x제곱하고 마이너스 x고 2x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2x, 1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1 이퀄 제로죠. 그러면 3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 이퀄 제로가 되겠다라는 이야기야. 이해됩니까? 이해되죠? 2차 방정식이 맞니? 2차 방정식이 맞구나 이런 말이야. 리을은 여기 있으니까 바로 풉시다. 왼쪽 거 풀면 얼마지? 합차의 공식 x제곱 마이너스 4죠. 얘는 얼마야? x제곱이죠. x제곱과 x제곱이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4 이퀄 제로잖아. 얘는 뭐라고 해야 되겠어? 그냥 틀린 등식입니다. 틀린 등식. 미음은 x세제곱 플러스 2x. 오른쪽은 이거 풀면 얼마지? x세제곱. 얘는 풀면 얼마지? 마이너스 x제곱. 뒤에는 풀면 얼마지? 플러스 2x. x세제곱, x세제곱 없거든. 마이너스 x제곱 넘어오면 x제곱이죠. 이거 2x고 2x equal 제로. 이거 이거 없어지니까 x의 제곱 이퀄 제로가 된다는 이야기잖아. 2차 방정식이 맞니 안 맞니? 2차가 있으니까 2차 방정식이 맞습니다. 알겠죠? 얘는 2차 방정식이다 라는 이야기야. 답은 몇 번 몇 번? 디귿 미음이 되겠다라는 이야기야.
알겠죠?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제로에서 무엇이 0이 아니면 돼? A는 0이면 안 되죠. 나머지 b, c는 0이 될 수 있다 없다? 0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2x제곱 equal 제로도 2차 방정식, 2x제곱 플러스 5x도 5x equal 제로도 2차 방정식, 뭐 2x제곱 플러스 7 equal 제로 해도 2차 방정식. 이해됐나요? 이해됐죠? 예, 다음 유형 2번입니다. 다음 중 네모 안에 주어진, 가로 안에 수가 주어진 2차 방정식의 해가 아닌 것 이렇게 해놨죠. 1번 볼까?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바로 0 돼버리지 이쪽이. 1번은 해가 맞네요. 2번은 봅시다. X제곱 플러스 3x equal 제로인데 x값이 얼마라고 한 거야? X가 마이너스 3이라고 한 거야. 대입해봐봐. 3 대입하면 얼마 있어? 9. 뒤에 마이너스 9 equal 제로 되죠. 이거 2차 방정식 해가 맞고 얘도 맞습니다. 3번은 마이너스 2분의 1을 집어넣는 거죠. 집어넣어보자. 2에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5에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죠. 그러면 이 값은 4분의 1이잖아. 2 곱하기 4분의 1은 2분의 1이죠. 얘는 2분의 5죠. 이거 플러스 2잖아. 3 플러스 2니까 이거 0이 될 리가 없죠. 이거 해가 아닙니다. 해가 아니야. 해가 아니다. 4번은 자 볼까? 다시 정리하고 봅시다. 요거 좀 지우고. 다 적었어요?
아니요.
예, 적으십시오. 기다릴게. 자, 그 다음에 4번은요. 4번 이래 돼 있잖아. 4번 봐봐. 여기다 대입해보자. 마이너스 3분의 1을. 자, 보세요. 이렇게 대입해보자. 그러면 4번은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3분의 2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2 이퀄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자. 마이너스 3이고 뒤에 얼마죠? 9분의 4 마이너스 3분의 플러스 2잖아. 이 값은 마이너스 3분의 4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2. 앞에 얼마냐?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2 이퀄 제로 됩니다. 이거 2차 방정식의 해가 맞네요. 그 다음에 얘는 선생님 8이 안 넘어와도 되나요? 예, 뭐 그대로 해도 되죠. 맞기만 하면 되니까. 여기다 5 집어넣으면 얼마 되지? 5 마이너스 3의 제곱은 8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그렇죠? 요놈도 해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됐죠? 답은 몇 번? 3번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